669번 Beyond GDP. 인간의 복지와 후생, 사회적 발전을 제대로 반영한 측정 지표를 의미한다. 지금까지 널리 이용해온 GDP는 한 국가의 거시경제 성과를 파악하기 위해 고안된 경제지표이지 인간의 후행복지를 측정하기에는 여러 가지 한계가 있다는 지적을 받아왔다. <clears throat> 사실 GDP는 인간의 복지나 행복에 중요한 여가, 건강, 직업의 안전성, 사회안전과 자연환경 등의 요소를 감안할 수 없다. 이러한 GDP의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국제적으로 GDP를 넘어선 지표, 즉 Beyond GDP의 개발이 이슈화되었다. 2004년 OECD 월드 포럼부터 Beyond GDP에 대한 논의가 본격화되면서 학계와 국제기구를 중심으로 지속적이고 평등한 복지에 대한 측정 방법의 개발에 착수하였다. 현재는 유럽위원회 등을 중심으로 논의가 진행 중에 있다. Beyond GDP의 개발과 관련하여 가장 큰 어려움은 대상 지표의 선정과 설득력 있는 측정 지표의 작성 방법을 마련하는 것이다. Beyond GDP가 만들어진다고 해도 현재의 핵심 경제지표인 GDP의 유용성은 여전할 것으로 보이며 Beyond GDP는 보조지표로서의 역할을 할 것이라고 보는 견해가 우세하다.